자, 이번 시간은 구십칠 페이지에 있는 문장 입력 시 교정하기인데요. 이제 빠른 교정 동작이라는 메뉴예요. 음. 자, 도구 탭에 보시면 여기에 맞춤법 검사 한 거, 그 옆에 빠른 교정이라는 메뉴가 있어요. 자, 자, 좀 잘 보이게 저 글씨를 좀 크게 할게요. 자, 한 삼십이 포인트. 자, 여러분들 우리가 글씨를 쓰다 보면 글씨를 어떤 글씨를 쓰고 띄어쓰기를 딱 스페이스바를 눌렀을 때 글씨가 자동으로 이렇게 바뀌는 경우가 있고요. 띄어쓰기도 자동으로 이렇게 바뀌는 경우가 있어요. 이것은 한글에서 미리 우리가 실수 잘하는 그 단어에 대해서 교정하는 그런 단 낱말들을 미리 등록을 해놨기 때문에 가능한 기-, 기능들이에요. 자, 우리 책에 있는 것처럼 한번 써보죠. 자, 사랑할 수. 자, 띄어쓰기를 안 하려니까 또 어색하네요. 자, 이렇게 띄어쓰기 없이 누가 됐어요? 이렇게 썼어요. 그리고 스페이스바를 한번 쿡 눌러보니까 어때요? 이렇게 빨간 줄이 가 있다가 수 없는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띄어쓰기가 되죠. 자, 이것은 우리가 빠른 교정이 동작하고 있음을 의미해요. 자, 이렇게 눌러보면은 여기 빠른 교정 동작에 체크가 되어 있죠. 자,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그냥 음, 그렇구나 라고 쓰시면 되는 거예요. 굳이 뺄 필요는 없고요. 그런데 여기서 빠른 교정 내용이 있는데요. 참고 삼아 보시면 이렇게 눌러보면요. 빠른 교정 사용자 사전, 그래서 여기 미리 이렇게 다 등록이 있는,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앞에 뭔가를 쓰고 을을 잘못 썼을 때 자동으로 이렇게 바뀌게끔 미리 다 이렇게 지정이 되어 있다는 거죠. 자, 영어에서도 자주 틀리는 것들 이렇게 미리 자동으로 교정되게끔 미리 쭉 준비가 다 되어 있어요. 자, 심심하니까 하나 추가해 볼까요? 자, 여기 보시면 더하기 표시 있죠? 자, 요거 추가 버튼을 눌러주시고 틀린 말. 자, 여기다가 자, 나쁜 놈, 나쁜 놈 이렇게 썼어요. 근데 우리는 욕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쟤를 쓰고서 띄어쓰기를 한다면, 예, 여기는 나쁘신 분 이렇게 바꾸고 싶어요. 자, 그 다음에 추가. 그러니까 여기 딱 추가가 됐어요. 닫기. 자, 한번 써보죠. 에이, 저런 나쁜 놈. 그리고 띄어쓰기를 한번 쭉, 어, 놈이라고 썼죠. 나쁜 놈. 띄어쓰기. 그러니까 나쁘신 분 이렇게 바뀌게 되죠. 자, 그래서 아, 이런 게 있구나. 자동으로 띄어쓰기 되고 자동으로 글씨가 바뀐다 그러면, 어, 빠른 교정이 요게 동작을 해서 자동으로 제대로 맞춰줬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빠른 교정 동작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